9. 하느님의 교사는 생활 환경에 변화를 요구받는가? 변화는 하느님의 교사의 마음에 요구된다. 이는 외부 환경의 변화를 포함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지금 있는 곳에 우연히 있는 자는 아무도 없고 하느님의 계획에서 우연은 아무런 역할도 없음을 기억하라. 이제 막 하느님의 교사가 된 자의 훈련 과정에서 그의 마음가짐의 변화가 첫 단계가 아닐 가능성은 거의 없다. 하지만 훈련은 언제나 고도로 개별화되어 있기에 정해진 패턴은 없다. 거의 즉각적으로 생활 환경을 바꿀 것이 요구되는 자들도 있지만 이는 대개 특별한 경우다. 절대 다수에게는 천천히 전개되는 훈련 프로그램이 주어지며 그 과정에서 이전의 실수들이 최대한 많이 교정된다. 관계들은 특히 제대로 지각되어야 하고 용서하지 않음의 어두운 초석들도 전부 제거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낡은 사고체계는 여전히 복귀할 기반을 가진 것이다. 하느님의 교사는 훈련에서 진보함에 따라 하나의 레슨을 점점 더 철저하게 배운다. 그는 독자적으로 결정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교사에게 그의 대답을 줄 것을 정하며 바로 이것을 행동에 대한 안내로 따른다. 하느님의 교사가 자신의 판단을 포기하는 법을 배울수록 그렇게 하기가 점점 더 쉬워진다. 판단의 포기는 하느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명백한 전제 조건이지만 일반적으로 상당히 느리게 진행되는 과정이다. 그 이유는 판단을 포기하는 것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그것을 개인적인 모욕으로 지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세상의 훈련은 우리 커리큘럼 목표와 정반대되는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지향한다. 세상은 성숙함과 힘의 척도로서 자신의 판단에 의지하도록 훈련시킨다. 우리의 커리큘럼은 구원의 필요 조건으로서 판단을 포기하도록 훈련시킨다.